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a waterfall? In love this Christmas, Santa, that would be the greatest gift of all. Send me an extra stocking to hang next to me on the wall. Santa, send me a love for Christmas, that would be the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저 같은 핑크 덕후분들 도파민 탁 터지는 너무 예뻐서 심장이 뛸 만한 이 릴리바이레드 신상들로 팝한 팝핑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릴리바이레드가 되게 뭔가 키치하면서 lovely하고 그런 핑크를 되게 잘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신상 믹스테이프 에디션으로 고채도 핑크까지 잘 활용해가지고 핑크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어떤가요? 너무 괜찮죠? 이 에디션이 팝한 핑크 컬러를 릴리바이레드 감성으로 재해석한 믹스테이프 에디션인데 또 요즘 mute톤 완전 홍수인데 오랜만에 완전 이렇게 팝한 핑크가 딱 나와줘가지고 미리 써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막 기대했던 에디션이거든요. 팝하면서 좀 채도 있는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핑크 lover면서 쿨톤 유튜버인 제가 릴리바이레드 핫한 신상들로 어떻게 핑크 메이크업 촌스럽지 않게 daily하면서 팝하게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heek가 정말 너무 잘 나왔거든요. 이번에 기획 세트도 대박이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할인 소식까지 알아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팔레트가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새롭게 출시됐는데 warm tone 분들을 위한 십 호 밀키체리 레코딩 열 가지 컬러로 출시됐고 cool tone 분들을 위한 구 호 밀키베리 스테레오가 열 가지 컬러로 출시됐어요. 둘 다 진짜 버릴 컬러 없는 활용도 높은 구성이라서 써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블러셔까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오늘 한 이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따끈따끈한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 먼저 해볼게요. 오늘 눈썹도 여기 있는 이 핑크색들 활용해가지고 핑크빛 돌게 그려줬거든요. 뭔가 평소랑 약간 느낌 다르죠? 요거 두 개 컬러 사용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채도 있는 핑크 팔레트 되게 좋아하잖아요. 얘도 daily 하면서도 좀 팝하게도 쓸 수 있는 팔레트인데 너무 예뻐. 핑크색들로 먼저 핑크 기운을 싹 깔아줍니다. 세 번째 컬러를 많이 깔고 있어요. 대놓고 핑크 핑크 이런 게 너무 좋아. 이렇게 베이스 싹 깔아주고 여기 이 컬러, 얘가 제일 핑크빛이 센 컬러거든요. 쌍꺼풀 라인 쪽에 이렇게 손으로 바르면 빡 올라가요. 손으로 발라도 안 뭉치거든요. 얘가 이렇게 미세 pigment로 된 dome shape이라서 이렇게 진짜 안 뭉치게 싹 스며들듯이 발리거든요. 너무 입자가 고와. 이렇게 핑크 싹 깔아주고 이 컬러들로 좀 더 안쪽에 음영을 잡아줍니다. 눈이 부어 보이지 않게. 여기 눈 앞쪽에도 잡아주고 요거랑 요거 섞어서 음영을 주면서 아이라인 가이드를 잡아줘요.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제일 진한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가 싹 들어가 있잖아요. 릴리바이레드는 항상 이런 식으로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 넣어주셔서 너무 좋아. 이런 컬러도 있으면서 펄이랑 막 이런 것까지 다 있고 진짜 버릴 컬러가 없는 십구 구성이죠. 제가 이번에 하얼머시 사촌 동생이 집에 놀러 왔는데 쿨 톤인 것 같은데 웜 톤 팔레트 쓰고 있길래 이걸로 화장을 싹 해줬는데 진짜 너무 괜찮더라고요. 초보자가 쓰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동생 한 개 줬어요. 컬러도 컬러인데 얘가 진짜 발색도 잘 되고 밀착력도 너무 좋아서 두 개를 다 잡은 쿠션 텍스처예요. 아이라인을 애쉬빛 브라운 컬러로 그려줄 거예요. 이거는 릴바레 십일 호 Volcanic Ash 공일 애쉬 블랙으로 그려주고 살살 톡톡 하면서 그려주고 애교살 아이라이너 웃음 웃음으로 이렇게 눈 밑에 컨실러 처리해주고 밑에 이 어두운 컬러로 그림자를 좀 더 잡아줍니다. 다시 이 두 개 묻혀서 아이라인을 덮어주면서 풀어줘요. 뒷 밑트임도 살짝 해줘야 되니까 요거랑 요거 묻혀서 여기 밑에 이렇게. 아 근데 이거보다 좋은 게 있어. 미스티 피그 이거 컬러가 밑트임하기 진짜 좋거든요. 이런 컬러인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쪽까지 해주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밑트임 느낌으로 잡아줘요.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 많이 나죠? 중간부터 뒤에까지 발라주고 이렇게 숙여서 완전 이렇게 거울을 꼬라보면서 앞쪽에 이렇게 발라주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바른 섀도우랑도 색깔이 참 잘 어울려. 아까처럼 다시 요거랑 요거 섞어서 아까 그 색이랑 되게 비슷해, 이 색들이. 이렇게 밑에다가 고정시켜주는 느낌으로 덧발라주고 팔레트 사면 기획 세트에 같이 주는 멀티밤이거든요. 되게 활용도가 높아서 그냥 자기 마음대로 아무데나 활용해도 되는데 이렇게 연한 컬러 하나랑 이렇게 진한 컬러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두 개 그냥 섞어도 되는데 섞으면 이런 느낌? 어, 섞은 색깔 진짜 예쁘네. 그냥 뭐 블러셔로 사용해도 되고 눈에 발라도 되고 입에 발라도 되고 원하는 대로 쓰면 되는 완전 만능 밤이라 가지고 저는 오늘 이거를 눈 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런 팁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 완전 좀 핑크핑크하죠. 두 가지 색깔을 적절히 섞어서 깔아놓고 애교살 마를 시간 동안 기다려주고 요거랑 요거 섞어서 핑크빛 애교살을 이런 느낌으로 발라줘요. 그리고 애교살 그림자 한 번 더 싹 잡아주고 다시 맨 밑줄 오른쪽 두 번째 컬러 묻혀서 여기 이렇게 눈 길이 좀 확장해주고 가장 진한 컬러로 여기 앞트임 쪽 음량을 좀 더 세게 잡아줍니다. 속눈썹을 붙이고 올게요. 이렇게 속눈썹 다 붙이고 왔고 오늘은 under까지 붙여줬어요. L small A형으로. 이렇게 했으면 이제 블러셔를 발라주면 되는데 짜잔! 요거 릴리바이레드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dual cheek인데 tone on tone 구성에다가 아주 미세한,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미세 펄이 함유돼 있어가지고 텁텁하지 않게 발리고 원하는 대로 믹싱해서 사용할 수 있는 블러셔예요. 일단 이 연한 컬러를 요거랑 살짝만 섞어가지고 연한 컬러 위주로 먼저 발라줄게요. 진짜 브라이트한 핑크 컬러가 싹 제대로 들어가 있어줘가지고 블러셔 좀 진하게 빡 하는 거 좋아하는 저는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브라이트 핑크 컬러 넣어줘서. 방갈 블러셔라고 완전 벌써 핫하더라고요. 연한 컬러로 자연스럽고 그냥 은은하게도 발라줄 수 있고 진한 컬러까지 쓰면 또 브라이트하면서 팝하게도 가능한? 이게 제가 보니까 그 순수빔 있잖아요. 그거를 좀 가루 형태로 만든 것 같은 색깔이더라고요. 이렇게 예뻐. 요 진한 컬러가 딱 이렇게 빡 올려줘요. 음. 요 브러쉬는 요거 기획세트에 들어있는 브러쉬인데 베이스 바르기 좋은 브러쉬랑 이런 포인트 블러셔 바르기 좋은 블러셔 브러쉬랑 양쪽으로 있어가지고 딱 좋아요. 부드럽고 텁텁하지 않게 발립니다. 이렇게 요거 이렇게 코끝에도 발라주고 진한 부분으로 턱 밑에도 살짝 쓸어주고 이 tone on tone 필수죠. 뽀용뽀용하게 싹 밝혀지면서 발리더라고요. 방금 말한 게 펑키빔이었는데 같이 나온 이 조이빔 요것도 예뻐요. 핑크 좋아하시는 웜 톤 분들이 쓰기 딱 좋은 펑키빔, 조이빔 예쁘죠, 둘 다. 이렇게 바르면 뽀용뽀용하고 화사하고 너무 예쁩니다. 블러셔 이렇게 발라주고 블러셔 다 했으니까 이제 코 쉐딩 수정을 살짝만 코를 좀 확실하게 잡아주고 이제 립을 발라줘야 되는데 그 너무 예쁜 new 틴트가 나왔는데 오늘은 이 이 호를 사용해줄 거예요. 이렇게 진짜 우유 크림 한 방울 섞은 것 같은 이런 밀키한 컬러도 있고 이런 브라이트한 컬러도 있어요. 이거 이 호, 육 호인데 오늘은 입술에 포인트로 칠 호를 발라줄 거거든요. 얘가 이렇게 정말 blurry한 water blur 제형 틴트로 이렇게 퐁신퐁신하면서 blurry하게 픽싱되는 제형의 틴트인데 컬러는 총 여덟 가지가 나왔고 사 호랑 칠 호는 립 크레용이 증정 기획 세트로 출시됐다고 합니다. 증정 립 크레용도 제가 오늘 입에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약간 핑크 모브 컬러라서 입술 확장하기 괜찮더라고요. 베리 레용입니다. 이렇게 제 입술보다 좀 더 진한 컬러인데 이렇게 약간 blurry하게 좀 blurring 해주면 제 입술이랑 색깔이 비슷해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술 바깥쪽에 먼저 아까 되게 옹졸해 <laughs> 보였던 입술이 훨씬 커졌죠? 아까 진짜 너무 옹졸해 보였어. 윗입술 확장! 이런 진한 컬러들이 확장하기 진짜 효과가 좋아요.
입꼬리 쪽도 이렇게 살짝 올려서 그려주고 이 호 로즈 커스터드인 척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예나님 화보에도 이 조합으로 활용한 것 같더라고요. blur blur한 그런 립이죠. 퐁신퐁신 blurry하게 blur되는 특유의 milky blurry 텍스처라서 뽀용뽀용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안쪽에다가 좀 더 진한 쿨한 베리 컬러인 칠 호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좀 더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저는 립이 진해지면 안 어울려가지고 안쪽 위주로 발라줬어요. 이런 컬러는 입꼬리 이쪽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면 입꼬리가 샥 올라가 보여요. 이런 식으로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이 안쪽에 이렇게 약간 어둡게 해주면 입꼬리가 샥 올라가 보인답니다. 뭔가 처음에는 촉촉하게 발리는데 마르고 나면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가볍게 샥 발리면서 예쁘게 퍼져가지고 밀키폼 같은 그런 틴트예요. 편하고 제가 써봤을 때 이게 water blurring 틴트 특유의 뭉치고 때처럼 밀리고 이런 게 없고 가벼운데 뭔가 이렇게 했을 때 좀 매끌매끌한 그런 좀 촉촉함도 같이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사 호랑 칠 호는 제가 쓴 립 크레용이 기획 세트로 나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 팔레트 기획 세트로 나가는 멀티밤 요거를 스펀지에 살짝 묻혀서 손등에 살짝 덜고 이렇게 조금만 더 포인트 블러셔로 발라줘요. 얘가 촉촉한데 스펀지로 바르면 스펀지가 약간 그 촉촉함을 뺏어가서 뽀송한 블러셔 위에 발라도 그렇게 심하게 뭉치고 이렇지 않거든요. 뭔가 청량해 컬러가. 손등에 한번 덜어주고 발라주세요. 안 그러면 촉촉하니까 찍힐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하고 이 연한 컬러 한번 더 묻혀서 경계진 부분을 살짝 풀어주면 좋아요. 여기는 경계가 아니고 제 볼이 꺼진 거예요. 아 진짜 이 볼 꺼지면 어떡하지? 하하. 하이라이터를 해줘야 돼요. 핑크빔 하이라이터가 바로 이 팔레트 안에 있어요. 원래 무조건 핑크빔은 카메라에 잘 안 담기거든요. 실물이 훨씬 예쁘거든요. 제가 이거 눈앞머리에 발라보고 생각보다 진짜 꽤 핑크, 엄청난 핑크빔이라서 깜짝 놀랐어. 와 진짜 핑크빔인데 진짜 카메라에 안 담긴다. 이렇게 완전 핑크빔이거든요. 이거 보면은 애교살에도 발라도 되고 뭐 눈앞머리에도 발라도 되고 볼따구에도 발라도 되는 그런 하이라이터인데 팔레트만 이렇게 살짝 돌려봐도 핑크빔인 게 보이거든요. 조금 이 브러쉬에 묻혀서 눈 앞머리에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 대박! 이렇게 좀 더 위쪽까지 이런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헐 너무 예뻐. 이렇게 딱 빔을 쏘거든요. 한 번 더 좀 더 큰 브러쉬에 묻혀서 볼에도 살짝 발라줘. 헉, 너무 예뻐. 핑크빔이 나요. 이렇게 하면. 여기 이런 핑크빔이 납니다. 코 하이라이터는 제가 코에는 좀 흰빛으로 하이라이터를 하는 걸 더 좋아해서 이거 오묘빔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코 진주알을 박아주고 여기 콧대에도 이렇게 이 홀리빔까지 섞어서 이렇게 발라줘요. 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눈두덩에 펄을 안 발랐으니까 이 펄, 요 펄 살짝 섞어가지고 위쪽에다가 중앙에 콕콕콕 아주 섬세하게 뜨면 보이는 쪽에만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 끝났으니까 옷 갈아입고 머리하고 렌즈 끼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앞머리 내리고 렌즈도 끼고 왔습니다. 렌즈는 제마오 렌즈고 앞머리는 가발이에요. <laughs> 뒷머리는 그냥 이렇게 살짝 말아주고 여기에 입으려고 옷을 한 네 개인가 시켰는데 거의 한 세 개인가를 실패하고 한 개는 안 오고 막 이래가지고 비치에 레이어드 해가지고 한번 입어봤어요. 오늘 약간 키치 러블리? 이런 느낌? 아무튼 오늘 이렇게 릴바레 신상들로 메이크업 해봤는데 구성도 너무 괜찮은 기획 세트들이 나와가지고 올리브영 가가지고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팔레트랑 믹스밤 기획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에서 만 구천구백 원까지 할인을 하고 또 이 틴트, 아까 바른 립 크레용 두 개를 팔천구백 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 싸죠? 그리고 이 너무 귀여운 하트 블러셔, 아까 제가 쓴 듀얼 브러쉬까지 주는 기획 세트가 만 칠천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릴바레가 올리브영 강남타운 일 층에서 팝업을 운영하게 됐다고 해요. 오월 일일부터 한 달간 제품도 체험해보실 수 있는데 또 다양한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까 가셔서 너무 귀여운 믹스테이프 에디션 구경하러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